오늘의 추천 종목은 땡땡 종목입니다. 현재가는 사십오만 칠천오백 원, 첫 번째 미래가는 이천이십육 년 사월 십칠일 금요일 육십오만 원, 현재가 대비 사십이 퍼센트 상승입니다. 땡땡 종목이 폭등하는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특별한 선물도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모 그룹 회장은 미국 백악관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미국 투자 계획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총 약 이백십억 달러, 한화로 약 삼십일조 원 규모였습니다. 그런데 이 계획의 세부 사항인 투자 이행 조건, 내부 합의 문서, 향후 의무 이행 방식 등은 모두 비공개 처리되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미국 내 자동차 생산 확대를 명분으로 내세웠지만 이 합의의 진짜 목적은 모 그룹이 미국에서 자율주행 에이아이 로보틱스 에너지 분야를 선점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내용은 아직 언론에서도 거의 다루지 않고 있는 정보입니다. 결국 모 그룹의 궁극적인 목표는 로봇입니다. 자동차를 넘어 미래 먹거리로 생각하고 있는 산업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지나치는 회사가 바로 땡땡 종목입니다. 땡땡 종목은 A 자동차와 B 자동차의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더 중요한 점은 모그룹의 회장이 땡땡 종목 지분을 일부 보유하고 있고 땡땡 종목이 다시 현대자동차 지분을 보유하는 구조를 통해 땡땡 종목이 현대차 그룹 지배구조의 핵심축에 위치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로 인해 땡땡 종목은 단순한 부품 계열사를 넘어 사실상 모 그룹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전세계 산업이 에이아이 붐을 타게 되면서 땡땡 종목의 가치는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르게 재평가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자율주행 에이아이 로보틱스 기술의 핵심은 완성차 기업이 아니라 바로 땡땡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땡땡 종목은 A 자동차와 B 자동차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회사입니다. 결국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모르는 계열사가 에이아이 시대를 만나 모회사를 능가하는 가치로 재평가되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변화가 예상보다 빠르게 오면서 현재 모그룹 회장이 땡땡 종목 지분은 충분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미래 핵심 회사인데 총수의 지분 통제가 약한 구조인 것입니다. 미래를 쥔 회사는 반드시 총수가 직접 지배해야 합니다. 미래 기술과 플랫폼을 담당하는 땡땡 종목을 장악해야 그룹 전체의 미래가 안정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회장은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땡땡 종목 지분 확보에 본격적으로 나설 수밖에 없고 이 과정에서 땡땡 종목 주가는 자연스럽게 폭등하게 됩니다. 아직까지 정의선 회장이 본격적인 지분 매입에 나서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이 바로 땡땡 종목을 매집하기에 가장 좋은 구간입니다. 모그룹은 세계 최고 수준의 로보틱스 원천 기술을 가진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이천이십일 년에 인수 완료했습니다. 지분 약 팔십 퍼센트를 확보하며 경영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 이 회장이 미국에 삼십일조 원 투자를 약속하며 트럼프로부터 받아낸 핵심은 보스턴 다이내믹스에 대한 규제 완화와 미국 내 에이아이 로보틱스 산업 생태계에서의 입지 강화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트럼프가 나서서 키워주겠다는 구조입니다. 물론 트럼프 정책의 일 순위는 항상 생성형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이기 때문에 physical 에이아이인 로봇 산업은 상대적으로 이 순위로 밀릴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정책의 지원 아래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미국 로봇 산업의 중심에 설 가능성은 사실상 기정사실로 봐야 합니다. 이 역시 여러 미국 현지 최고급 정보 채널을 통해 수차례 확인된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땡땡 종목과 무슨 관계가 있을까요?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로봇의 몸과 움직임을 담당한다면 땡땡 종목은 로봇의 센서 두뇌 제어 시스템을 담당합니다. 즉 두 회사는 하나의 로봇 모빌리티 생태계를 완성하는 핵심 협력 관계에 있는 것입니다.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로봇이 미국 내 입지를 넓혀갈수록 그 가치는 그대로 땡땡 종목의 기업 가치 상승으로 연결되고 결국 땡땡 종목의 주가는 폭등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땡땡 종목은 정의선 회장이 지분 매입이라는 확정적 비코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설령 physical 에이아이 붐이 꺼지면서 로봇 관련 종목들이 단기 조정을 받더라도 땡땡 종목 주가는 중장기적으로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총수가 지배력을 확보하려면 단기간이 아니라 최소 일 년 이상 지속적인 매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땡땡 종목은 반드시 주목하셔야 합니다. 제 가이드를 따라오시면 앞으로의 주가 흐름을 단계별로 잘 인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께만 땡땡 종목의 두 번째, 세 번째 목표가도 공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하는 내용은 너무 민감해서 어디에도 드러난 적이 없는 내부 정보입니다. 그래서 뉴스, 보고서, 소셜미디어까지 그 누구도 모르는 극비 내용이에요. 이게 커뮤니티에 드러나는 순간 주가는 일반 투자자 수준에선 도저히 대응이 불가능할 정도로 폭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말할까 말까 수십 번 고민했던 그 핵심을 아주 조심스럽게 공개하겠습니다. 국내 주식은 크게 세 가지 부류가 주가를 정합니다. 첫째, 월스트리트 자금. 둘째, 작전 세력인 국내 큰손. 셋째, 국내 상위 일 퍼센트의 일반 주식 투자자들입니다. 문제는 국내 큰손들과 국내 상위 일 퍼센트 일반 주식 투자자들이 매집이 충분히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매집하러 달려든다면 단기적으로 주가는 변동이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슈팅할 때는 긴 기간 동안 주가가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오르는 게 아니고 계속 지지부진하다가 어느 날 며칠 만에 또는 몇 주 만에 주가를 몇십 퍼센트에서 몇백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기 때문에 사실 매일매일의 주가는 아무 의미도 가치도 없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적정한 가격에 주식을 미리 보유하고 있는 거죠. 주가를 매일매일 쳐다보고 있으면 큰손들이 하는 심리전에 휘말려 믿음을 잃게 되고 결국 손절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게 됩니다. 그냥 내버려두면 알아서 몇백 퍼센트 오를 주식을요. 그러니 큰손들을 상대할 내공이 없으면 주가는 매일매일 확인하면 안 됩니다. 근데 개미 여러분들은 매일 차트를 보면서 전전긍긍하고 있죠. 주식의 구십 퍼센트는 수학이 아니고 큰손들과 개미들이 심리싸움이기 때문에 그 어떤 불길한 뉴스와 부정적 주가에도 흔들리지 않을 자신이 있는 초고수만 매일매일 주가를 체크해야 합니다. 일반 개미 투자자들은 주가를 매일 본다 한들 절대로 큰손들과의 심리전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반드시 불안감에 홀려서 손절하게 됩니다. 삼성전자 주식을 대부분의 개미 투자자들이 이천이십오 년 초 부정적 뉴스와 주가 하락에 믿음을 잃고 손절하고 난 후 신고가를 갱신하는 상승하는 열매를 맛보지 못했듯이요. 큰손들과의 심리전에서 지면 주식으로 돈 버는 건 절대 절대 불가능합니다. 주가는 항상 폭발적 상승을 하기 전에 모든 티비 뉴스와 신문을 통해 부정적 뉴스가 대대적으로 보도됩니다. 이유는 개미들을 손절시키기 위한 심리전이고 이런 심리전을 짧게는 몇 주에서 길게는 백 일 내내 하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오만전자라고 불렸던 삼성전자 위기론도 그랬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에이아이 버블론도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떼돈을 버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에 세 달 안에 오르는 에이아이 관련주 종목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으로 세 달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세 달 안에 오르지 않을 종목은 애초에 입에 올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은 빠르면 삼 일, 대략 일주일에서 이 주일, 늦으면 한 달 뒤에 오르는 종목들만 알려드립니다. 최대 세 달이 걸린다는 거지 세 달 뒤까지도 안 갑니다. 제가 세 달이라는 시간을 말한다는 건 그만큼 제가 시장에서 직접 확인한 근거가 있다는 뜻입니다. 가벼운 말, 책임 못 지는 말, 희망 섞인 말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제 말은 믿어주신 분들을 모두 하나같이 같은 말을 하셨습니다. 믿고 투자하고 난 후 몇 개월 지나서 주식 계좌를 열어보면 몇백 퍼센트 올라 있었다고요. 아닌 분들은 소액만 투자하고 땅을 치시죠. 주식을 함에 있어 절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곧 다가오는 미래의 산업은 반드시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한다는 사실입니다. 근접한 미래의 대세 산업의 주가가 폭발적으로 안 오르는 일이란 단언하건대 지난 이십오 년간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다만 주가는 쉽게 오르지 않고 사람의 진을 다 빼놓고 포기할 때 오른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와야 할 미래의 주가는 무조건 오른다는 것을 믿어야 해요. 단 그 믿음에는 근거가 있어야 합니다. 저는 차트 몇 개 띄워놓고 여기가 지지선입니다. 쌍바닥입니다.
이런 말로 차트를 맞추는 사람이 아닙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반드시 세 달 안에 방향이 나는 종목들입니다. 제가 보는 것은 오직 거시적 경제 흐름과 그 흐름을 움직이는 거대한 세력들입니다. 기업이 앞으로 어떤 산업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할지, 전 세계 자금이 어느 섹터로 들어오고 있는지, 국내 큰손과 상위 일 퍼센트 자금이 어디로 몰리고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실시간이 궁금하시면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으로 세 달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앞으로 언제 흔들리면 안 되는지, 언제 조용히 기다려야 하는지, 언제 추가 매수해야 하는지 중요한 시점마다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에 공포, 불안, 노이즈가 계속 퍼지고 있지만 이 모든 과정이 결국 큰손들이 매집을 위한 연막이었다는 걸 세 달 뒤 차트가 계좌가 직접 보여줄 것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불안해서 차트만 보지 마시고 손실난 종목들 언제 물타기 할까 고민하지 마시고 휴대폰 꺼내서 세 달이라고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세 달 뒤 제가 드린 말이 허풍이었는지 진짜였는지 직접 결과로 확인해 보십시오. 저는 그 결과를 책임질 수 있게 이 번호를 공개한 것입니다. 정말 세 달 뒤 두둑한 자금을 얻고 싶은 분들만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으로 세 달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